TV조선 뉴스쇼 8시에 찾아뵙겠습니다.
둘이 이리 와. 이리 와. 둘이 이리 와. 일로 와. 그거 그만하고 일로 와. 둘이. 둘이. 엄마 깨물지 말라고 했지 저거. 어? 꼬리 흔들지 마. 둘이. 엄마 깨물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어디가? 이리 와. 둘이. 둘이! 엄마 깨물지 말랬지? 어? 둘이. 어디가? 일로 와. 둘이.
빛과 유리가 만나 TV 작품이 되다.
이리 와. 그거 하지 마. 일로 와. 일로 와.
초프리미엄 TV, 그 위대한 여정의 시작.
일로 와. 둘이. 일로 와.
LG 시그니처 올레드 TV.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일로 와.
간만에 휴가인데 하필 그날.
이리 와.
엄지척 악역입니다. 그날 미뤘거든.
일로 와.
하필 그날 미뤄봐요. 그날을 위한 피임약 마이보라.
엄마 혼내고 있잖아. 혼나고 있잖아.
쉼없이 달려온
어디 어슬렁어슬렁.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둘이. 일로 와. 불쌍한 표정 짓지 마.
스타일 엣지에 드라이빙 엣지까지.
빵 한 번 해. 빵. 빵.
티볼리 SUV의 트렌드를 바꾸다. My first SUV, 티볼리.
빵.
도대체 뭐가 불만이야? 호텔, 조식, 전망 다 체크했잖아.
야.
수영장이 없잖아요. 싸우지 말고 호텔스닷컴 하세요.
이리 와.
모두를 위한 호텔 예약.
둘이 이리 와. 네, 알았어. 둘이야.
최고의 컷을 위해 한 번 더.
너무 신났어. 너무 신났어. 아이고, 신났어.
최고의 휴식을 위해 한 잔 더. 엔조이를 즐겨라.
둘이, 둘이, 앉아. 둘이, 손, 옳지. 둘이, 손, 옳지. 어이, 잘했어.